예, 오늘은 10월 5일 도토리곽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 문화공간 온에 오늘 독서 모임이 있어서 왔습니다. 제가 오늘 화요일 날 또 당번이기도 하고, 근데 메달이 이렇게 하나 더 걸려 있어요. 예, DMZ 국제평화대행진 해가지고 이 메달을 딱 걸어놨네요. 예. 그리고 오늘 이 화요일 날 이 문화공간 온은 항상 오면은 좀 한가한데, 이 우리 또 이 좋은 공간을 이와 같이 모여서 독서회를 지금 조직을 해서 지금 이렇게 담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돌아가면서 하여튼 매주 한 한 사람이 주로 발표를 하고, 예, 예. 다른 분들은 좀 읽으실 수 있으면 읽으시고, 그러고 이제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 읽으면
예, 예.
예, 아니 그렇긴 한데 이제 매주 읽으라고 하는 거는 조금 무리한 듯 해서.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우리 오늘 독서 모임을 이렇게 하시는데, 오늘 뭐 이렇게 우리 시인님이 이야기하길 김옥수 선생님이 번역을 한 책을
예, 번역하신 그 조지 오웰의 예, 1984라는 작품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시기가 이제 지나긴 했는데 그 48년 그 2차 대전이 끝날 즈음에 이제 그 핵전쟁 이후에 그러니까는 올 그 세계의 그 판도 혹은 그 세계를 진단하는 그런 이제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마침 우리 조합원 중에 이제 김옥수 선생님이 계시기도 하고, 제가 이제 지금 1984년 이거를 보니까 그 번역이 정말 간결하기도 하고 아주 명쾌하게 해석이 잘 된 것 같아서 이 책으로 이제 독서 모임을 이제 스타트 했습니다, 오늘.
아하. 아, 그렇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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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축하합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 번역을 하신 김옥수 선생님, 예, 우리 조합원이시기도 하고 참 오래간만에 뵙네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이렇게 또 번역을 하게 된 계기와 또 독서회를 또 이 책을 중심으로 하게 된 예, 영광인 것 같은데, 예, 어떻게 또 이렇게 한번 전파를 하시려고?
일단 뭐 1984가 오늘 독서회 타이틀로 잡힌 건 뭐 시인님께서 결정하셔서 이렇게 잡힌 거고, 제가 조지 오웰 작품을 번역하게 된 건, 조지 오웰이야말로 시대를 가장 걱정하고 시대를 바람직하게 만들기 위해서 최전선에서 싸워오신 분이다.
비록 좌절하셨지만 그 정신은 지금까지 살아있고 앞으로도 영원하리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분 작품, 대표작 동물농장과 카탈루냐 찬가 1984를 하게 됐는데, 김자연 시인님께서는 다음 주 토론의 타이틀로 또 카탈루냐 찬가를 하신다고 하니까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정혜자 누님께서는 이 독서하면 안 빠지시던데, 이 상당히 독서에 조예가 깊고 또 사회 생활도 또 도서관에 근무를 하셨으니까 책과 여생을 보내신 분이라고 봐집니다. 예, 이렇게 뭐 한 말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책이 좋은데도 제목으로만 읽은 책이 있고 내용으로 읽은 책이 있고, 오늘 이제 공부도 공부지만 문화공간온의 전체적인 활성화를 위해서 좋은 문화 모임을 계속 만들어 보자 하는 게 시인님의 큰 포부. <laughs> 거기에 이렇게 왔어요.
아, 잘 오셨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이제 발족을 하고 또 시작을 했으면은 또 우리가 이렇게 관심들을 조합원들이 가지시고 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 우리가 이 활성화가 되도록 또 뜻깊은 모임이 되도록 해주는 것은 조합원들의 몫이 아닐까 이렇게 봐집니다. 조합원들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와 주십시오. 그리고 장영애 선생님, 이 우리 조합의 여러 군데 이렇게 또 이렇게 조합원 비조합원이시면서도 이렇게 많이 봉사를 해주시는데, 예, 오늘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담당도 해주시고 이 또 책 독서 모임에 이렇게 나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처음이지만요. 그냥 흥미가 있는 것 같고 재미있을 것 같아서 참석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우리 이렇게 한번 화이팅 한번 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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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하여튼 정말 재밌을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 이 책 이외에도 아주 여러 가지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이제 지금 실정이나 전 세계적인 이제 팬데믹 상황 하에서의 우리들이 이제 각 개인들이, 가정이나 개인들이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이제 여러 가지 그 국면을 한번 더듬어 볼 수 있는, 또 석학들과 만날 수 있는 고금동서를 강타하면서 남아있는 그 전 세계적인 명저들을 만나면서 이제 이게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다양하고 재밌게, 어느 모임보다도 재밌게 진짜 크게 뻗어가리라고 생각되니까 많이 많이 오셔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예, 예,
예. 백기완 선생님의
예. 우리 마지막에 뭔가 이 구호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구호를 이어주십시오.
예. 독서 모임이기도 하고 더군다나 이제 그 우리의 한글 사랑을 굉장히 이제 그 뭐라 그래 외치셨던 백기완 선생님의 그 뭐 투쟁 혹은 뭐 화이팅하는 이런 이제 뜻으로 그분이 주장하셨던 아리아리로 우리 구호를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 우리 그러니까는 문온 화요 독서 모임 아리아리 하시는 거예요.
아리아리
예. 우리 문온 화요 독서 모임 아리아리.
아리아리.
가, 예, 역시 아리아리입니다.